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laughs> 십이, 아, 십일월 사일이에요. 십일월 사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시간은 이제 여덟 시 정도 되어갑니다. 오늘은 좀 늦지막히 지금까지 잤습니다. <laughs> 늦지막히 일어나서, 어, 지금 막 올라왔습니다. 아유, 오랜만에 푹 잔 것 같은 그런 느낌, 느낌이 듭니다. 자, 와, 오늘은 음, 어제 이어가지고 어제는 저쪽에 아이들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요쪽에 반대편의 아이들, 어, 테이블에 아이들 보여드릴 건데, 아이들이 아주 그냥 하루가 다르게 와, 정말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와, 예쁘죠? 자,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아, 이쪽부터 이쪽부터. <laughs> 내 맘대로 <laughs> 저 뒤에부터 할래요. 자, 일어나서 할게요. 얘 좀 보세요. 얘. 얘 웨딩드레스, 웨딩드레스인데요. 자, 꽃대가 여기부터 시작이죠. 여기부터 시작해갖고 오십 센티미터가 넘어가지고요. 거의 일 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요 위에까지 이렇게 올라왔어요. 제가 빨래 집게로 거기다 이렇게, 어, 기대 놓은 상태거든요. 꽃은 아직 피지는 않은 상태고, 세상에 웨딩드레스 꽃대가 일 미터는 거의 기른 것 같아요. 지난번에 제가 영상 담을 때 오십 센티미터 여기 위에까지는 올라왔었어요. 일 미터는 좀 과하구나. <laughs> 아무튼, 아무튼 이렇게 웨딩드레스 꽃대가 너무도 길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크고 있는 웨딩드레스 보여드리고, 얘는 프리즘이에요. 프리즘. 프리즘 유아이, 어, 작년, 작년이었나? 아, 작년, 작년이었을 거예요. 겨울 여기서 났으니까. 아, 제가 이제 이, 이 아이도 실방에서 구입했던 아이인데, 분생아가 제가 분갈이를 일부러 안 해주고 있거든요. 이 아이가 완전히 고목이라, 어, 분, 저기 분갈이에 분에서 풀으면 얘도 다 풀릴 것 같은, 얘가, 예, 풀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프리즘 이 아이도 제가 이제 이렇게 그냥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묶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물 들어가고 있고, 얘는 블랙 블루아나 철화, 블랙 블루아나 철화 이 아이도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크고 있는 아가 보여드리고, 요 먼로는, 요 먼로도 이제 일 년 됐어요. 작년 십일월 달에 제가 데려왔던 그 먼로 두 아이 중에 하나는 올, 올해 무름으로 갔고요. 요 아이만 이렇게 살아있고, 그리고 이제 아, 먼로 철화 이 아이도 저와 함께 오래됐어요. 삼 년 넘게 이제 사 년 차 다 되어가고 있는 요 먼로 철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세트 화분에 네 개 쪼르륵 심어놓은 아이들이에요. 얘는 저거 슈가베이비, 슈가베이비 너무도 예쁘게 다져지고 있는 중이고, 슈가베이비가 이쪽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슈가베이비가 아가들이 아주 그냥 튼실하게 나오고 있어요. 얘가 음, 언제 샀냐면 방향을 좀 바꿔놔줬는데 이십이 년 팔월 이십칠일 날, 그때 저희 집에 처음에 왔을 때는 슈가베이비 요 아이 완전히 웃자란 상태였었고 잎장들도 큼직해가지고 막 다져지지 않은 상태였었어요. 일 년 넘게 이렇게 다져져가지고 예뻐졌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청성미인 잎장이 몇 개 없죠? 요 아이 작아요. 이렇게 크고 있는 콩분에다 심어준 아이인데 그래도 너무 귀엽게 크고 있어요. 청성미인이고, 얘는 방향을 제가 돌려놔줬어요. 얘는 로즈베이라는 아이인데 로즈베이 외두, 아, 이두로 크고 있는 아이인데 요 아이 제가 좀 방향을 돌려놓은 상태고 거꾸로 돌려놨고, 얘는 젤리샤넬. 젤리샤넬도 풀분에 있다가 제가 이쪽으로 옮겨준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예쁘게 동글동글 해지고 있고요. 여기 여기 별의 눈물, 얘는 백화예요. 요 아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자, 요 밑에 아이들 살짝 볼까요? 자, 얘 캔디철화. 음, 캔디철화도 이쪽에가, 어, 잎장들이 많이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살아나, 살아나준 캔디철화 예쁘게 크고 있고요. 요 흑목단 꽃은 또 졌어요. <laughs> 꽃대 다시 뭐 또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어, 피지는 않고 또 졌습니다. 한참 있다가 살짝 피질 않네요. 얘가. 얘는 적기성이고요. 저희 집에 링구아스 돌, 돌기 링구아스 이렇게 두 포탑 시켜놓은 아이들 예쁘게 커주고 있고, 얘는 캐시미어 철화. 이 캐시미어 철화도 올해 이쪽에 여름에 잎장들 많이 떨궜었어요. 여름에. 그래도 다시 이제 분갈이 해주고서 이렇게 아가들 다시 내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 캐시미어 철화고요. 얘, 얘는 꽃 돛담배 철화예요. 꽃 돛담배 철화도 이렇게 꽃대 가지고 그냥 <laughs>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크고 있고, 얘는 누, 저거, 저기 미니 노벨라. 미니 노벨라도 이렇게 빨고스름하게 살짝 이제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얘는 코사지예요. 이 코사지도 잎장들이 좀 동글동글해지고 잎장들이 좀 두터워지고 있어요. 어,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아이도 되게 얇, 잎장이 얇았었어요. 코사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어, 커가고 있는 아이고, 그리고 이 아이는 지난번에 명장이라는 아이 구입했던 아이인데 잎장들이 상해서 왔었죠. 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잡아가는 것 같고, 얘는 블랙 밍크라는 아이예요. 블랙 밍크라는 아이도 이렇게 심어놨었고, 이 아이는 산타마리아. 아, 산타마리아 맞나?
아, 산토리니. <laughs> 산토리니, 산토리니. 산, 어, 산토리니라는 아이. 제가 이뻐가지고 하나 더 구입했던 아이예요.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으짜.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 바구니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얘 좀 보세요. 피멍 들고 있는 거. 음, 얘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라즈아가예요, 라즈아가. 세상에 라즈아가 이렇게 피멍 들고 있어요. 너무 예쁘다. 라즈아가, 라즈아가들 세 개 이렇게 크고 있고, 여기 밑에는 피트라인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잎장이 짧아지고 동, 좀 도톰해졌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자리 잡아주고 있고, 그리고 원종 라라라는 아이, 그리고 얘는 어, 샤벳인데 이 아이도 풀분에서 이렇게 탈출시켜가지고 크고 있는 아이인데, 어, 뿌리 잘 내려가는 것 같고요. 자, 이제 다시 의자에 앉을게요. 아이고, <laughs> 의자에 앉았습니다. 아, 이 의자가 참 편해요. 그쵸? 자, 화면을 조금 당기고, 음, 얘 보세요. 얘 도테랑 아가들. 아, 도테랑 아가들, 요 아이들도 진짜 거의 이렇게 저와 함께 오래된 아이들인데 잘 묵어가고 있습니다. 어, 잘 커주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어, 요 화분 옮길 때만 해도 좀 아이들이, 음, 겨울 지나고 제가 봄에 해줬을 거예요, 아마. 어, 이렇게, 어, 뿌리 내리는데 조금 얘, 이 아이도 좀 고생했었어요. 그래도 일단은 잘 커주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도테랑. 그리고 여기 나나 후쿠미니 아가들. 아이고, 목대에 빠그리들 보세요, 이거. 얘네들도 빨간 포트 합식이에요. 목대 아가들 잘 크고 있죠? <laughs> 작지만 너무 귀여운 아, 아가들이에요. 나나 후쿠미니 아이들. 그리고 얘는 플로리디티. 여기 플로리디티 이 아이가 이쪽에가 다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어, 군생화가 이루어진 플로리디티인데, 여기 보니까 또 이 아이도 또 생장점이 또 특이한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철화로 가는 건 느낌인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 이 아이 큰 아이 이렇게 다져졌, 다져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러우, 러우는 여기 합식해 놓던 아이들인데 이쪽 앞에 쪽에 아이들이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들 뽑아서 다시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러우 아이들 이렇게 크고 있고요. 얘는 나나 후쿠미니아가 꽃다발처럼 예쁘게 통통하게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나나, 나나 후쿠미니 아가들. 피치스 앤크림도 이렇게 예뻐요. 음, 피치스 앤크림. 아유, 이쁘다. 요 모습에 키우는 것 같아요, 아이들. 아유, 아모르 파티도 저희 아이는 이 아이가 목등이에요. 목등인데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목대가 이루어져서 큰 아모르 파티예요. 아모르 파티도 잘 크고 있고, 얘는 미국 정야. 올 봄에 저희 집에 왔을걸요. 날짜가 있을까? 봄인가? 안 써놨네. 아, 요 아이는 어, 제가 구입한 건 아니고 서비스로 왔던 아이인데 이렇게 그래도 잘 커주고 있습니다. 미국 정야라는 아이 따글따글하게 키워볼 거예요. 웃자라지 않게 정야. 그리고 얘는 라조야고요. 라조야도 이렇게 피멍이 들었죠. 그리고 레드크라우스 철화. 어제 제가 이 아이 하, 저기 퇴근하고 와서 하엽도 좀 떼줬어요. 음, 정리를 좀 해줬고, 자, 몰라코 이렇게 크고 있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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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벨, 에, 저 샤를로즈, 샤를로즈 아가들, 아가들 이렇게 키워주고 있습니다. 샤를로즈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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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 아이 똑같이 사서 이렇게 <laughs> 어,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올 봄에 제가 데려온 아이들이거든요. 이 화분을 넘쳤다가 지금은 이렇게 다져지고 있는 중이에요. 샤를로즈 아이들이고, 얘는 석영인데요. 석영에 또 보니까 또 하엽이 있네요. 아이고, 하엽 보이는 거 떼어주고, 자, 이쪽에도 보이는 하엽을 떼어줘야 돼요. 이렇게. 안 그러면 또 까먹어요. <laughs> 석영이었고요. 자, 얘는 펜지철화인데 펜지철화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옆에 하엽이 좀 있기는 해도 물듦 자체가 이 아이도 묵둥이에요. 펜지철화 너무 예쁘게 크고 있죠. 이 아이도 이렇게 이 자리에서 잘 있어준 펜지철화. 그리고 얘는 마킬러스라는 아이인데, 와, 하엽이, 하엽이 여기 있다. 뒤에 보니까 또 하엽이 있어요. 아, 참. 마킬러스라는 아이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고, 얘는 음, 블루멘탈이라는 아이예요. 블루멘탈이라는 아이도 예쁜 모습이고, 패러독스 아가, 아이고 꽃대인지 자군지 꽃대 같죠? 얘 이거는 꽃대 같죠? 꽃대예요, 꽃대. 여기도 꽃대, 여기도 꽃대. 꽃대를 물고 있는 패러독스 이렇게 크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벤바디스 아가들 두 화분에 따로따로 살고 있던 아이들 하나로 제가 합해준, 합해줬는데 다시 자리 잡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벤바디스 묵둥이들입니다. 이름에도 묵둥이랍니다. 제가 한창 키웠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백봉. 백봉이 이렇게 중간에가 어, 이렇게 하엽이 지고 있네요. 어, 백봉 너무 이쁘죠? 핑크하니 살구빛이 아우 정말 이쁘게 백봉 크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아유 비 다 먹고 어, 물 다 받아먹고 이렇게 크고 있는 백봉이고요. 둥근이 빛이 오리네. 얘는 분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분지. 분지하고 있고, 세상에 아가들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습 진짜 크죠? 이 아이는 음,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여기 꽃대 좀 보세요. 꽃대, 꽃대, 꽃대. 꽃대가 휘어졌어요. 휘어졌어. 무거워가지고. 머리가 무거워. 머리가 무거운 둥근이 빛이 오리대. 아, 꽃대 부러지겠다. <laughs> 이렇게 크고 있고요. 얘는 그냥 빛이 오리대. 이쪽에 이제 꽃대가 말라가고 있는 단계예요. 음, 꽃대 잘라주고 제가 이제 이 아이는 말라가고 있는 단계. 빛이 오리대고요. 얘하고 얘하고 진짜 입장이 틀리죠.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 얘는 프릴수연, 음, 프릴수연도 이렇게 크고 있고, 저희 집에 에스메랄다 여기 목대에 아가들 잘 커졌으면 좋겠는데 아가들이 잘 살아줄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저희 집에 에스메랄다, 어, 어제 합식한 곳에 에스메랄다 있었잖아요. 여기에서 분리된 아이들 제가 그때 합식할 때 꼽아놨던 거거든요. 이렇게 크고 있는 에스메랄다 보여드리고, 얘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름을 모르겠지만 그래도 잘 커주고 있고, 예, 멜로우 옐로우. 아, 예쁘다. 음, 세상에나. 얘가 올 봄에 제가 데려왔어요. 올 봄에. 옐로우, 아이고, 이거 이름표 빠졌다. 아우, 진짜. 이름표도 떨어뜨리고 말이야. 음, 이십삼 년 삼월 칠일 날 봄에 제가 얘 진짜 초록초록하네, 연두연두하네 데려와가지고 여름에도 그렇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물을, 물이, 물이 안 들어주더니 이렇게 너무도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멜로우 옐로우입니다. 예쁘죠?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꼬맹이 도테랑도 이렇게 다져지고 있는 아이고, 얘는 빨간 포트에 이렇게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데려다가 키운 아이인데 크지를 않아요. <laughs> 영양제를 좀 줘도 이 아이는 크지를 않고 그냥 이렇게 굳혀지고만 있어요. 이렇게 그래도 이 모습이 이쁘니까 그냥 키우고 있고요. 얘는 골드너겟입니다. 골드너겟도 아이고 아가들 너무 이쁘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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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얘가 엄마고요. 여기 두 개의 아가 지금 이제 이렇게 많이 컸어요. 안 떼주고 그냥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분리 안 시켜주려고요. 자, 얘는 양진이에요. 양진. 어, 요 아이도 이제 일 년, 일 년 넘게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고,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 와, 입구 아가가 이렇게 통통하게 예쁘게 크고 있고, 얘는 앨리스라는 아이예요. 앨리스. 얘는 버건디 와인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저 산토리니랑 제가 어, 저기 현, 어, 실방에서 구입해갖고 데려온 아이예요. 버건디 와인이래요, 얘가. 체리로즈랑 뭐 그런 아이들이랑 꼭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버건디색으로 이제 조금 그런 느낌이 있나 봐요, 이 아이가. 버건디 와인이라는 아이. 이 아이도 이렇게 어, 예쁜 모습 해주고 있고, 짠! 오로라 좀 보셔요. 오로라 딩글딩글하죠? <laughs> 예쁩니다. 그리고 요 불카누스, 불카누스 저쪽에 안쪽에 스텐 선반에서 있다가 요 불카누스하고 레드탄하고 제가 밖으로 빼놓은 지 한 열흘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열흘 정도 됐는데 이렇게 불, 불카누스, 음, 예쁜 모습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와, 이쁘다.
이쁘다. <laughs> 이렇게 크고 있는 불카누스고요. 그리고 얘는 레드탄. 아, 레드탄 너무 귀엽죠? 자, 이렇게 예쁘게 다져지고 있는 레드탄이에요. 이 아이가 좀, 이 아이도 조금 안쪽에서 빗물, 저기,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잎장이 좀 퍼져 있어가지고 제가 이 밖으로 데리고 나왔어요. 어, 레드탄. 레드탄이에요. 레드탄이었고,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저희 아이들, 여기 앞에 테이블 아이들 보여드렸는데, 와, 오늘은 펜지철화가 너무 예뻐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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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빛감 좀 보세요. 와, 여기, 여기 옆에 철화, 철화 물듦이 너무 예쁘죠? 세상에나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는 펜지철화 보여드리면서 여기 보여드리는데 제가 오늘은 좀 늦장을 부렸습니다. 십오 분이 넘어갔네요. 십육 분이 다 돼갑니다. <laughs> 여러분 즐겁고 행복하신 어, 주말 되시고요. 자, 감사합니다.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